임산부 운동 팁이래. 임신 말기에는 천천히 걷기 30분, 40분 해야 된다고 합니다.
왜?
인터넷으로 신청이 안 되니까 보건소에 와서 서류 4장 쓰고 보건소 갔다가 먹고 싶은 빵집이 있다고 하길래 거기가 줄을 서서 먹는 데라 솔드 아웃 된대요. 그래서 아니 무슨 빵을 줄을 서서 먹냐, 지금 11시인데 지금 가도 뭐 있겠지 하고 빵집 앞에 왔거든요. 근데 바로 솔드 아웃.
이거 오픈런 해도 못 사는 곳이라 유명해.
그러니까 오늘은 줄 없을 수 있으니까 온 거지. 응?
주말에 금토일만 여는 곳인데
내일 아침에 와서 내 휴무 시간을 버려서 저 빵을 사러 간다.
맛있대. 근데 줄을 서서 먹어도 그 보람이 있대.
내려와 봅시다.
그럽시다.
네, 피곤해 죽겠다. 오늘 빵 사러 온다고 약속해가지고 아침부터 여기 왔는데, 근데 10시에 열잖아. <laughs> 지금 이제 9시인데?
아니야, 근데 9시에 가도 못 산다는 사람 많았어.
아,
못 사람 없네?
어?
사람이 없네? 아래? 이상한데? 9시에 가면 못 샀다는 사람이 있는데 오늘 아닌 거 아니야?
어? 아, 어?
아, 와.
아니 이거 안 붙어 있었잖아 이거.
그래서 사람들 안 하는구나. 다 정보를 알고 있어. 충격이야.
아, 대박이네. <laughs>
아, 충격을 받아서.
자, 오빠는 약속은 지켰다. 여기까지 왔다. 일단 가자. 그거 이사 가는 거 좀 나중에 알아봐주고.
자, 다이소 가서 집에 갑시다. 한국어.
나왔어?
<laughs> 피부 연례는 30살.
어? 낮아졌어. 뭐야?
오!
아, 처음에 보여주고 기분 좋으라고 좀 낮춰주는 건가? 이건 뭐야?
그거 피부 그거 상태.
28살.
케어가 필요한 항목은 그 피부에 있는 기름 보호 케어가 좋대.
일단 이거 사진 찍어놔.
오빠도 해봐.
과연?
오, 오빠도 낮게 나오네.
아, 이거 일부러 낮게 해주는 거 아니야? 오케이. 네, 저희는 사회서비스 전자 바우처라는 곳에서 여기 서비스 기관 검색, 제공기관 검색에 가면 업체명하고 이용자 수, 인력수, 그리고 이제 기관에서 평가한 내용들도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것도 업체를 선정하는 데 참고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저희는 이거를 기준으로 좀 선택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들어가면 만족도 조사 결과가 나오는데 각 부분별로 점수가 몇 점인지 이런 부분까지도 공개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공 인력은 몇 명이 있는지, 제공 인력의 경력 기간은 어떻게 되는지 등등을 참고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일 괜찮아 보이는 것부터 전화를 해서 거기 괜찮으면 거기를 예약하면 되잖아.
응.
그거는 너가 좀 선택을 해. 오빠가 정보를 줬잖아. 어때? 오빠가 놀고 있는 줄 알았지?
놀고 있는 줄 알았어. <laughs>
다 찾아보고 있었어.
그렇구나. 그러니까 놀랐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일단 우리가 산후 도우미분이 어떤 서비스를 해주시는지 <laughs> 알아야 되니까 신생아 관련한 여러 가지 케어를 해주시고, 애기 방, 애기가 거주하는 방, 너가 생활하는 방 청소해주시고, 너랑 초코 빨래 해주시는 거고, 그러니까 내 빨래는 좀 구분을 해놔야 되고, 또 뭐야, 저장식품 이런 거는 안 돼. 먹고 싶은 찌개 이런 거 해달라고 하면 되지 않을까?
오므라이스 같은 거?
아, 뭐 간단하게 그러니까 그거는 협의를 하면 될 것 같아. 스시 만들어 달라고 하지 말고.
<laughs> 그거는 뭐, 안 합니다.
<laughs> 그리고 힘 쓰는 거는 그런 거 당연히 안 되고, 부탁하면 다른 가족 돌보는 거 그런 것도 당연히 안 되고, 우리 계약한 거는 신생아랑 너 관련되는 거니까.
음, 음,
운전 이런 거 시키는 사람도 있나 봐? 운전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이런 게 돼 있네. 애완동물 당연히 안 되는 거 아니야? 그 다음에 이제 뭐 준수사항 뭐 이런 거 있네. 이런 거는 뭐 서로 존중하고 그런 부분만 잘 지키면 여기 안에 있는 것들을 지킬 수 있겠지. 이제 업체 예약을 해봅시다. 잘 될지 모르겠지만.
はい. 긴장이다.
예, 안녕하세요. 저희 10월 말 출산 예정인데 혹시 예약 가능할까요?
가능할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래요? 혹시 어떤 이제 서비스가 제공되는지 잘 몰라가지고 간단하게만 조금 안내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아유, 물론이죠.
너도 궁금한 거 있으면 여쭤봐. 그러니까 같이 옆에 듣고 있어가지고 예.
아, 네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와이프가 한국말은 잘하는데 이제 외국인 배우자다 보니까 일본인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사모님. 네. 아, 네네.
그래서 혹시나 뭐 너 그것 때문에 궁금한 거 있나?
네네.
다 설명 듣고 괜찮아?
사모님 식사는 뭐 한국 음식 다 좋아하시나요?
네,
음. 아유, 다행이네요, 사모님. 그리고 또 먹고 싶은 거 위주로 이렇게 뭐뭐 해주세요.
네,
그러시면 관리사님들은 대부분 다 잘해주세요.
네,
네, 사모님. 저기 순산하시고 산전조리 잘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 자,
야, 다행이다.
1, 2, 3등 업체를 와이프가 와이프 기준으로 선정을 해봤는데 그 중에 뭐 그래도 뭐 제일 마음에 드는 업체에 전화해서 예약도 잘 되고 상담 해주시는 분도 친절하시고 또 경력도 1년 이상 있으신 분들 오신다고 하니까 아예 또 불 하나 껐다.
응, 응, 다행이다. 응,
계속 불이 너무 많아. 숙제가 너무 많아. 숙제 다 해야 돼.
맞아.
일단 요거는 끝.
끝.
자, 이제 40일 이하로 남아서 출산 가방도 빨리 싸봅시다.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우리가 준비한 거는 일단 이렇게 준비는 해놨는데, 산부인과나 산후조리원에 가서 필요한 게 있으면 내가 그때그때 조달을 하면 되고, 일단 당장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것들 준비를 해봤습니다.
네. 그럼 준비를 한 거 먼저 이거는 산모수첩이랑 필기구 그리고 지갑, 신용, 신분증 이런 거 항상 언제든지 빨리 챙길 수 있게 이렇게. 다음은 알코올 티슈. 병원이나 조리원에서 정결하게 계속 계속 하고 있어야 되니까 알코올 티슈가 필요하대요. 이거는 변기에 내릴 수 있는 휴지. 이거는 그냥 물티슈. 이거는 일회용 바디 샤워 티슈. 그리고 씻을 수가 없으니까 이거는 드라이 샴푸.
나 이거 예전에 다니던 회사에서 써봤는데 8년 정도 전에 그때 나왔던 제품으로 써봤어. 출근 시간은 너무 오래 걸리니까 서울로 가니까 아침에 머리 감는 시간 아끼려고 딱 도착해서 한번 감아봐야지 하고 해봤거든. 그때는 별로였어. 기름기나 이런 거 제거 잘 안 됐었고, 근데 요새는 잘 모르겠다.
이거 후기를 봤는데 그 후기 사진 봤거든? 그 기름기 하나도 없는 사진이었어. 그래서 이거 첨가해서 한번, 난 처음이야.
그 남으면 내가 써야겠다.
아침에 그렇게 하면 되겠다. 다음은 맘스 안심 팬티. 다음 이거 안심 가르개 매트. 이거는 수유 매트 출산하고 나서 쓰는 거. 이거는 애기 로션들, 스킨케어, 빨대랑 텀블러, 말대 내가 가져가는 거. 압박 레깅스, 마스크, 튼살 오일. 출산하고 나서도 튼살 생긴데 그게 피부가 원래대로 돌아가면서. 이건 내 스킨케어, 세면도구, 팬티라이너, 애기 물티슈, 출산하고 나서 쓰는 복대, 본드, 이거 태어나자마자 줬고 손이랑 발 모양 찍으려고. 그리고
아, 우리 드라이기 하나 더 있었구나.
드라이기가 없대 병원에. 무조건 가져가야 된대. 슬리퍼 이거 출산하고 나서 붓기가 심하니까.
됐어?
응.
그러면 이거는 주말에 만약에 출산을 하게 되면 같이 가겠지만, 그게 아니면은 너가 따로 가야 될 수가 있으니까 너가 들고 갈 거 가방 이거 큰 거랑 이거 신분증 있는 거 가져가고, 나머지는 이거 두 개 가방 내가 차에 넣어놨다가 가져가면 되겠다.
응. 오늘 소고기 먹으러 왔어.
마지막 소고기인가?
한 번 더 먹고 싶어질 수도 있어.
아, 슬퍼.
응. 이러시고.
아니 속이 안 좋아진 게 그래도 좀 이번 주엔 괜찮으니까 많이 먹어보자고.
응. 우리가 좋아하는 집으로 왔어.
고기 처음에는 뭐 먹을까? 아, 이거?
근데 이것도 하나씩 하자.
임신? 설치? 준비 완료됐을까? 종류별로 소고기 종류별로 가져왔고 함정 음식인데 난 이걸 꼭 먹잖아.
응.
그리고 이따가 요거 차돌 된장찌개 끓여 먹어야 되고.
응.
금방 구워지니까 알아서 드세요.
오랜만에 온 것 같아.
오랜만에 왔지? 임신하고 처음인가?
응.
아, 그건 아니었나? 많이 드세요.
응, 많이 먹겠습니다.
이제 서로서로 마무리. 여기 오렌지 맛있잖아.
응.
난 에스프레소. 뭐야, 바닐라?
응.
맛있었다.
응.
오늘은 등심이 맛있었어.
응, 응, 응. 일단 이거를 깨끗하게 닦아줘야 되잖아.
세제 바꿔야 되니까. 빨래 건조대는 옛날에 쓰던 건데 건조기 있어서 안 쓴 지 오래돼서 먼지가 엄청 많아요. 이거 다시 씻어가지고 애기 옷 말릴 때 쓰려고 합니다. 다 닦았으니까 물기만 닦으면 끝. 다 됐어?
응.
오케이.
이런 옷이 있잖아. 옷 같은 게 이런 보탕 같은 거 다 풀어야 된대.
할 게 많다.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빨래라며.
그러니까 일본에서는 세상에서 제일 행복한 세탁이라고 해서 사진 인스타 같은 걸 올리는 게 유행이거든. 그게 바로 이거다. <laughs>
<laughs> 힘들다.
그러니까 진짜 꼼꼼하게 다 해야 된다니까.
자, 일단 풀어보자.
かわいいこれ。
이제 시작이다.
はい.
세제랭 빨래.
파이팅! 이거 유모차의 손분들, 그리고 이거는 애기티, 이거는 카시트, 이건 세어머니 드레스, 이건 우체복. 이거는 다 따로 세탁을 해야 되는 거.
이것만 해도 5번이나 해야 되네.
그리고 이거는 색깔 빠질 수 있는 그거 세탁물. 이거는 색깔 안 빠질 것 같은 모아놓은 거고, 그리고 이거는 침구류를 모아놓은 거.
친구들은 좀 세게 해서 건조까지 돌려버리고.
이거 빼고
오케이, 나중에 잘 빼야겠다. 자, 해서 뭐부터 할까?
일단 이거부터 하자. 이게 제일 작고 많고 그러니까 이거부터 하면 좀 했다는 느낌 나오지 않을까?
예전에 샀던 세제로
지금부터 이걸로 빨래 할 거니까 이걸로 닦을 거야.
알아서.
응. 생활의 꿀팁이다. <laughs>
세제 갖고는 안 되잖아. 어차피 세제 똑같이 나오니까.
그래도 버리는 것보다 여기 같이 놓고 이렇게 해서 이거 30도 일단 이걸로 해보자.
여기서 온도. 탈수 약하게 하고.
시작. 오케이.
얼마나 걸리나 이거 이 정도 넣으면.
<gasps> 야봐.
어? 얼마 나왔어?
1시간 51분.
와, 이거 오늘 하루 종일 해야겠는데?
양 많지 않은 거 있잖아. 이거는 내가 그냥 할 수 있지, 혼자서. 그러니까 일단 오늘은 그거 하고.
양 많은 거부터 해. 양 많은 거 널어놔야 되니까.
응, 그러자. 응, 응.
오케이. 빨래는 계속 쌓여가는데 마르질 않아서 계속 계속 늘어나네 여기.
응. 그러니까.
그래도 다행인 건 침구류는 건조기 돌렸잖아. 그리고 이제 남은 것도 작은 것들이 남았고 적은 것들. 근데 이건 돌릴 거면 좀 빠지고 나서 돌려야 될 것 같은데.
어, 그렇게 하자.
빼고 돌리자. 다 말리면.
응, 그러자.
오케이.
오케이.